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시민청 10월 토요일이 좋아 여기를 왔는데요. 할로윈 데이라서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집에 자식 새끼도 없냐?
부스가 이렇게 있네요. 아까 받았던 솔로 탈출할 수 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네네.
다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히든박스 하셨고 이제 여기 가신다고.
무서운 거 아니에요?
됐나요?
네, 저 이거
들어오세요. 네, 안 무서워요.
무서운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안 무서워요.
하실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아, 나 어두운데 무서운데.
아니, 화이팅 하실 수 있어요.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마지막으로 골라주세요. 이걸로 할까요? 정말로요? 알겠습니다. 들어주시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토요일은 청이 좋아. 오늘은 서울시민청 할로윈 특집이었는데요. 이렇게 부적도 만들고 그 공포 체험도 해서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 이러고 집에를 어떻게 가지?